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9월 22일 연중 제24주간 토요일 루카복음 8장 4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많은 군중이 모이고 또 각 고을에서 온 사람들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다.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리는데 어떤 것은 길에 떨어져 발에 짓밟히기도 하고 하늘의 새들이 먹어버리기도 하였다. 어떤 것은 바위에 떨어져 싹이 자라기는 하였지만 물이 없어 말라버렸다. 또 어떤 것은 가시덤불 한가운데로 떨어졌는데 가시덤불이 함께 자라면서 숨을 막아버렸다. 그러나 어떤 것은 좋은 땅에 떨어져 자라나서 100배의 열매를 맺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들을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하고 외치셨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그 비유의 뜻을 묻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에게는 하느님 나라의 신비를 아는 것이 허락되었지만 다른 이들에게는 비유로만 말하였으니 저들이 보아도 알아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 비유의 뜻은 이러하다. 씨는 하느님의 말씀이다. 길에 떨어진 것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였지만 악마가 와서 그 말씀을 마음에서 앗아가 버리기 때문에 믿지 못하여 구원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바위에 떨어진 것들은 들을 때에는 그 말씀을 기쁘게 받아들이지만 뿌리가 없어 한때는 믿다가 시련의 때가 오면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이다. 가시덤불에 떨어진 것은 말씀을 듣기는 하였지만 살아가면서 인생의 걱정과 재물과 쾌락에 숨이 막혀 열매를 제대로 맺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좋은 땅에 떨어진 것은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간직하여 인내로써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다.
맑은 마음. 부제품을 앞둔 신학생 시절 30일 피정을 할 때였습니다. 나름의 각오와 마음의 부담을 갖고 영신 수련을 시작했습니다. 잔뜩 긴장한 탓인지 무엇에 쫓기는 듯한 느낌으로 며칠을 힘들어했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익숙해졌고 어느 순간 마음도 여유로워졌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긴장했던 제가 안쓰러워 하느님께서 여유 있는 마음을 선물로 주신 것 같습니다. 어느 날부터는 지도 신부님들의 미사 강론이 마음에 신기하리만치 잘 들렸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론을 듣다니 정말 복된 시간이다. 영신 수련이 끝난 다음 지도하셨던 신부님 한 분이 피정에 대해 여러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중에는 강론에 대한 내용도 있었습니다. 피정 중 강론이 마음에 와닿은 이유는 강론하신 분의 능력이 좋아서가 아니라 듣는 이들의 영혼이 맑았기 때문이라고. 하느님의 말씀은 언제나 생명력 넘치는 소중한 보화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은 받아들이는 마음에 따라 결실을 맺기도 하고 그렇지 못하기도 합니다. 아마도 영신 수련 중 제 마음은 주님 말씀을 잘 받아들이는 좋은 땅이었나 봅니다. 앞으로도 제 마음이 좋은 땅이어서 100배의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이 풍성한 결실을 맺도록 성령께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해달라고 청합시다. 의정부 교구 이종경 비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